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종려주일 예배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자료를 찾다가 벨기에의 화가인 제임스 앙소르라는 분이 이런 제목의 그림을 그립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그리스도의 브루셀 입성이라는 그림인데 다양한 사람들이 그림에 등장을 합니다. 이 그림의 중간에 보면 큰 후광을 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브루셀에 들어와 오른손을 들어 군중에게 축복을 내리는데 아무도 예수님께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가면을 쓰고 자신을 감춘 채 단 한 명도 예수님을 쳐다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림을 자세하게 보면은요. 특별히 예수님은 철저하게 사람들로 무시를 당하는 모습을 저자가, 작가가 패러디로 그린 그림입니다. 자, 군중들은 예수님의 축복 따위는 관심이 없고 아우성치며 어디론가 몰려가고 있는 내용이 그림의 주제입니다. 아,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의 군중들이 다 가면을 쓰고 예수님을 관심도 없이 어딘가를 향하여 가고 있는데, 이것은 화가의 이제 어떤 철학이 담긴 내용인데요. 위선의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이제 꼬집는 그런 그림의 내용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오늘은 종려주일, 오늘 찬양이 너무 귀했는데요. 이 종려주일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한 주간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고 다음 주는 부활주일 예배로 영광을 돌릴 텐데요. 특별히 이번 주 고난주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고난주간 저녁 집회를 다섯 분의 훌륭한 목사님들을 모시고 저녁마다 말씀 향연을 하려고 합니다. 많이 나오셔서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기 오백 년 전, 예수님의 입성을 기준으로 오백 년 전에 활동하던 선지자가 둘이 있었는데, 한 분은 학개라고 하는 선지자예요. 그리고 또 한 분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저자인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가 활동을 합니다. 학개는 바벨론 포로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수축하는 것, 개축하고 수축하는 일에 스룹바벨과 함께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이고, 성전 재건이 마치고 삼십 년 후에 스가랴 선지자가 하늘의 환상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내용을 스가랴 선지자가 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스가랴 선지자는 이 구 장에 보면 앞으로 큰 왕이 나올 것을 예언을 하고 있고, 그 왕이 이 지중해 해안지대의 도시들을 다 점령할 것이다 라고까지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스가랴 선지자가 앞으로 오실 왕이 해안에 있는 모든 도시를 점령하여 나갈 것이다, 이것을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놀라운 이야기이죠. 자, 오늘 스가랴 구 장 일 절과 팔 절의 내용을 여러분의 세계사적으로 잠깐 한번 살펴보면은요, 마게도니아, 그리스도의 마게도니아의 왕이었던 필리포스라고 하는 왕이 이 마게도니아를 비롯한 그리스도 지역을 정복을 해요. 주변의 나라들을 다 이제 자신의 속한 나라로 만듭니다. 이 필리포스는 저도 관심이 있어서 자료를 찾아보니까 한쪽 눈이 보지 못하는 애꾸눈의 왕입니다. 이 필리포스의 아들이 알렉산더입니다. 아, 근데 이 필리포스가 이 아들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알렉산더에게 좋은 스승 하나, 가정교사를 붙여주는데, 그것이 우리가 잘 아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아, 아리, 이 알렉산더의 어린 시절 이제 가정교사로 필리포스가 알렉산더, 어, 아리스토텔레스를 데리고 와서 아들을 위하여 가정교사로 삼아주게 되죠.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알렉, 어, 이 알렉산더는 아리스토텔레스를 통해서 이 세계의 질서, 그리고 이 땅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자세하게 배우게 됩니다. 근데 알렉산더 대왕은 아버지에게 불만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필리포스라고 하는 자신의 아버지가 더 이상 나라를 정복하지 않는 것에 대한 불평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알렉산더 아들이 이십 대가 되었을 때 아버지를 찾아갑니다. 아버지, 왜 나라를 정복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아직 때가 아니다. 아니 아버지, 우리라면 충분히 이 나라를 정복하고 저 페르시아까지 우리의 영토를 확장할 수 있었을 텐, 있을 텐데 왜 아버지는 안 하십니까? 그럴 때마다 아버지가, 필리포스가 아직 때가 아니다, 때가 아니다라고 계속 말을 합니다. 이때 어린 알렉산더, 스무 살 먹은 어린 알렉산더는 그게 불파, 불만이었어요. 아버지가 왜 정복 역사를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 필리포스가 만들었던 군대의 특징이 있어요. 그 군대 이름을 팔라스라고 하는 군대입니다. 이 팔라스가 뭐냐면 필리포스가 세운 군대예요.
인원이 구천 명입니다. 이 구천 명이 전쟁에 나가면 어떻게 전쟁을 하느냐 하면 구미도가, 구미도가 나가는 긴 창을 들고 전쟁에 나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일만 명 가까운 창을 든 군인들이 적진을 향하여 나가는데 아무리 큰 적이 와도 칼을 들고 오는 적은 게임이 안 되죠. 이 거대한 길이의 창으로 적진을 혼란하게 하고 이 필리포스가 땅을 차지한 거예요. 이 군대가 그 유명한 팔라스라는 군대입니다. 자, 이 긴 창을 가지고 전쟁에 임하는 이 팔라스 군대의 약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좌우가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팔라스가 기병대를 또 훈련해 가지고 좌우를 막는 이 팔라스 군대를 데리고 마게도냐를 비롯한 그리스 전반을 정복을 하게 됩니다. 알레, 이 필, 필리포스가. 근데 알렉산더는 불만이 있는 거예요. 더 파, 이 페르시아, 그 당시 열강이었던 페르시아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데 여전히 그리스 안에 갇혀있는 아버지에 대한 불만이 있게 됩니다. 그러던 차에 필리포스가 암살을 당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아, 아, 알렉산더가 사람들을 시켜서 그렇게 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페르시아를 정복할 때 알렉산더 대왕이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하여 간다고 말했거든요. 그러나 대다수 여론은 알렉산더 아들이 아버지를 암살했을 것이라고 역사학자들은 평가를 합니다. 어쨌든 왕이 되고 났을 때 알렉산더 대왕은 스무 살의 나이입니다. 젊은 나이에 아버지가 못다 이룬 대륙 정복에 나섭니다. 그래서 지중해 해안을 거슬러 올라가며 땅을 차지하는데, 오늘 스가랴 구 장 일 절과 팔 절에 보면 그 왕이 차지할 땅의 이름도 스가랴가 벌써 예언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땅들이 하드락, 다마삭, 하맛, 두로, 시돈, 아스글론, 에그론, 가사, 아스돗까지 한 왕이 나와서 지중해 해안 지역을 내려가면서 이 땅을 차지할 것이라는 예언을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을 하는데 알렉산더 대왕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알렉산더 대왕이 가장 어렵게 차지한 땅이 두로 땅입니다. 우리가 역사서를 공부하다 보면 이 두로 땅은 그 당시 섬이었어요. 지금은 섬이 이제 바다가 막아서 육지가 됐는데 알렉산더 대왕 당시에 두로 땅은 철옹성이라는 성이었습니다. 그 땅은 얼마나 경제적으로 부유했던지 성을 금으로 칠했다라고 스가랴가 말할 정도니까 상당히 부유한 지역의 이 두로 땅을 어떤 역대의 왕이 와도 정복을 못했어요. 너무나도 강력한 철옹성이었고 섬이었기 때문에 정복을 못했는데 이 알렉산더 왕이 칠 개월 만에 이 땅을 정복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바다를 메꿉니다. 아마 이분이 정주영 씨를 보고 왔나 봐요. 바다를 메꾸고 두로 땅을 차지합니다. 이 소문이 지중해 연안에 다 퍼지게 됩니다. 어떤 왕도 정복할 수 없는 그 땅을 알렉산더 대왕이 정복했다라는 말을 듣고 지중해 해안의 모든 도시들이 겁을 먹어요. 그래서 정복을 나갈수록 항복하고 나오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투쟁하며 싸웠던 나라는 철저하게 짓밟으면서 알렉산더 대왕이 이 남쪽으로 애굽 땅까지 가서 애굽을 정복하여 파라오라는 호칭을 만들고 자신의 식민지로 만들고 다시 북쪽으로 북진하여 알렉산더 대왕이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 페르시아 본부, 지금의 앙카라가 있는 페르시아라고 하는 곳까지 군사를 데리고 가고, 이 페르시아에서 드디어 페르시아 왕과 전쟁을 합니다. 그게 비씨 삼백삼십삼 년에 있었던 이수스 전투라는 전투입니다. 그 당시 그리스 병사는 한 구만 정도 되고 페르시아 군인은 이십만 명이 되었어요. 수적으로 전쟁에 이길 수 없는 전쟁인데 알렉산더 대왕이 소위 전쟁의 기술이었던 삼각형 트로, 트리오를 만들어 전쟁을 치릅니다. 삼각형 대열로 군대를 만들고 맨 선봉에 알렉산더 왕이 섭니다. 왕은 황금 투구를 쓰고 깃발을 꽂고 내가 왕이다, 너희들은 나를 따르라며 이 트리오의 삼각 트리오를 가지고 페르시아의 적진을 강타를 합니다. 수적으로 열세였던 그 땅을 여기서 알렉산더 대왕은 거반 죽게 되고 칼에 맞고 창에 찔려 거반 죽게 되지만 그 모든 것을 이기고 페르시아 왕에게 창을 던지죠. 이수스 전투에서 그때 페르시아 왕이 기겁을 하여 도망을 가고 전쟁에 승리합니다. 알렉산더가 페르시아를 완전히 정복하고 그 땅에 갔을 때 알렉산더는 너무나도 놀랐어요. 페르시아의 문명과 도시의 화려함에 놀라게 됩니다. 여러분, 알렉산더 대왕이 그리스를 정복하고 그리고 지중해 해안 지역의 모든 땅을 정복하고 저 밑으로는 애굽까지 북쪽하여 페르시아 본토까지 정복한 땅이 지구의 반을 차지하는 땅이었습니다. 이런 왕은 역사 이래로 없었어요.
그 알렉산더 대왕이 가장 강력한 이 페르시아 바벨론의 영토를 다 징벌을 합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올 때 나이가 서른 살이었어요. 그가 알 수 못하는 병에 걸려 그는 세상을 떠나게 되죠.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이 예언을 기점으로 딱 백오십 년 뒤에 알렉산더 대왕이 출현을 한 거예요. 스가랴는 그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차지할 땅의 이름까지 스가랴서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징벌했던 땅들, 이 왕이 입성할 때 백마를 타고 입성하고 황금 투구를 쓰고 입성을 해요. 모든 사람이 굴복하고 절을 하고 꽃가루를 뿌리며 알렉산더가 정복한 나라의 식민지들이 그 앞에 굴복을 합니다. 굴복하지 않으면 철저하게 응징하며 강대한 나라를 알렉산더 대왕이 삼십의 나이에 지구의 반이 해당되는 땅을 차지하게 되는 역사적인 위대한 인물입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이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하고 나서 딱 백오십 년 만에 역사에 출현하고 그가 예언한 지역을 알렉산더가 다 지중해안을 차지하고 페르시아 본토에 들어가서 페르시아 왕을 축출하고 이 지구의 거반 반을 차지하는 엄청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여러분, 몽골을 징벌한 징기스칸은 그에 비하면 잽도 되지 않습니다. 그가 차지한 땅은 아, 뭐 나폴레옹 게임이 안 됩니다. 예, 알렉산더 대왕이 삼십의 나이에 차지한 땅은 대단한 땅들이었습니다. 폭력적입니다. 전쟁에 능한 용사였습니다. 그가 징벌한 땅에 들어갈 때마다 백마를 타고 황금 투구를 쓰고 들어갈 때 모든 사람들이 그 앞에 굴복하고 부들부들 떨었던 위대한 왕이 역사 속에 존재하는 스가랴가 예언하는 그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오늘 스가랴는 그 왕이 나타날 것도 예언하고 그의 예언 후에 딱 백오십 년 만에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의 강자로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스가랴는 구 절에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선언을 합니다. 오늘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지금까지 왔던 위대한 왕들, 소위 굴복하고 힘으로 정복하고 식민지화했던 그런 왕과는 전혀 다른 왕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 왕은 만왕의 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예루살렘을 입성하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알렉산더 대왕의 전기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대단해요. 이가 지중해 해안을 타고 모든 지역을 정복하고 내려올 때 예루살렘은 공격하지 않습니다. 참 신기한 놀라운 일이죠. 근데 성경에 나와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보호함으로 어떤 왕도 그 성을 공격할 수 없다라는 예언이 나와요. 그대로 알렉산더 대왕은 예루살렘을 치지 못합니다. 이건 역사 속에 위대한 사실이거든요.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알렉산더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위대한 왕이 오신다라는 거예요. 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 후에 딱 팔백 년 만에 만왕 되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는 나귀를 타고 백마가 아니라 식민주화하려고 온 게 아니라 사람들을 섬기기 위하여 이천 년 전에 그분이 오신다라고 예언을 한 거예요. 그분은 누굴까요? 첫째, 공의로우신 왕입니다. 이 땅에 지나갔던 수많은 왕들은 공의롭지 못했습니다. 부정과 부패들이 일삼았어요. 백성들을 착취하고 자신의 배를 불리는 일에 백성들을 사용한 것뿐입니다. 이 땅의 모든 왕은 공의로 나라를 다스린 왕이 이 땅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합니다. 앞으로 오실 메시아, 그 만왕의 왕은 공의로우시며, 오늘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공의로우십다라고 말했어요. 공의로 세상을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왕이 곧 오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이었습니다. 심판주로 불의와 죄악을 온전히 심판을 심판주로 공의로운 왕으로 그분이 오신다라고 예언을 했는데 딱 팔백 년 만에 스가랴 예언대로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공의로운 왕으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왕은 공의롭지 못해요. 불의합니다. 제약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공의로운 왕으로 어린 나귀를 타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공평한가요? 공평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절대로 공평하지 않습니다.
췌장암에 걸려 죽었던 스티브 잡스의 책을 읽다 보니까 그가 말했던 내용이 뭔지 아세요? 세상은 공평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불의가 많고 제약이 관영하죠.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를 잠깐 생각해 본다면 하박국 시대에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부르짖었던 기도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공의로운데 왜 이렇게 죄인들이 잘 됩니까? 하나님이 공의로운데 악한 자는 더 기름지고 저들의 죽음조차도 화려한데 하나님이 공의롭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망루에 올라가 하나님을 향하여 저항의 기도를 드리죠. 그때 하나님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반드시 악인은 망할 것이니 믿음으로 살아라. 믿음으로 살아라. 하나님 말씀을 주시죠. 다윗은 일찍이 하나님의 공의를 믿었던 왕이에요. 그가 썼던 시편 일 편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라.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리라. 그리고 이어서 육 절에 보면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의 공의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려면 공의와 사랑을 헷갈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너무나도 많지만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공의의 잣대는 일 점 일에 틀리지를 않습니다. 만왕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공의로운 왕으로 이 땅에 오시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왕이 누구의 후손에서 온다고까지 예언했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다윗의 후손에서 공의로운 왕이 이 땅에 오신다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할 때 그의 후손이 다윗의 후손에서 온다고 말씀하지 않나요? 그가 이천 년 전에 공의로운 왕으로 이 땅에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 거예요. 반지의 제왕이라고 하는 영화가 관심이 있어서 본 적이 있습니다. 총 세 편으로 구성된 영화인데요. 일 편과 이 편은 선과 악의 싸움을 영화에 담아내고 있다면 마지막 삼 편의 영화의 주제는 왕의 귀환입니다. 왕이, 공의로운 왕이 나서 선악을 판단하고 그리고 평화를 준다라는 스토리입니다. 왕과 그의 군대와 아, 그 군인 영화의 주인공들이 말을 타며 징거가면서 악한 세력들이 낙엽처럼 쓰러지는 장면은 이 반지의 제왕 삼 편의 클라이막스입니다. 악한 것들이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공의를 세우는 왕으로 오는데, 이 반지의 제왕의 저자는 아마도 요한계시록 십구 장을 배경으로 이 영화를, 이것 글을 썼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왕은 공의로운 왕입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악인이 잘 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억울해도 참으십시오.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선악간의 심판을 하실 때가 반드시 돌아옵니다. 참고 견디고 인내하셔야 되는 이유는 그분이 공의롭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왕이죠? 구원하시는 왕이에요. 세이비어죠. 여러분, 스가랴 선지자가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우리를 구원하는 왕이라고 말했어요. 오늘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구원을 베푸시며. 예수님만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시나요? 마리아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했을 때 천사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예수라는 이는 세이비어입니다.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겁니다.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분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 자신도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세이비어로 오신 겁니다. 예수님 우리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출세시키기 위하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했던 이유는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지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주 대단한 말씀을 요한복음 십 장 팔 절에서 하셨어요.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왔던 모든 왕은 가짜라는 겁니다. 알렉산더, 뭐 징기스칸, 뭐 모든 왕은 가짜라는 거예요.
나보다 먼저 온 왕들은 절도요 강도요, 백성들의 고열을 빨아먹고 자신의 정치 욕망을 채우려고 군사들을 이용했던 절도요 강도라고 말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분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환영하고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분은 오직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왕이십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바울이 이런 얘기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분은 구원자로 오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은 스스로 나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이라고도 말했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유일한 세이비어, 그분이 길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주님이 오신 거예요. 마지막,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모습을 보세요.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초라해 보입니다. 우스꽝스러워 보입니다. 오늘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선지자 예언대로 팔백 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실 때 한 번도 타보지 못한 어린 나귀를 타고 예수님이 입성하셨어요. 왜? 그분은 겸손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겸손의 왕이기에 어린 나귀를 타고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으로 그분이 입성하신 것입니다. 알렉산더는 폭력의 상징이요 황금 투구를 쓰고 백마를 타고 수백만의 군사를 데리고 들어오셨지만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초라한 제자 몇 명을 뒤에 태우, 뒤에 동반하며 그분이 오셨어요. 왜요? 그는 겸손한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너무 겸손해서 누울 자리도 없었습니다. 여관 주인의 핀잔도 들었습니다. 겸손의 왕으로 그분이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높이기 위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신 겁니다. 우리를 높이기 위하여 그분이 낮아질 대로 낮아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왕으로 입성하시는 겁니다. 권위의 상징인 준마를 타지 않고 어린 나귀를 타고 우리 마음속에 오십니다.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겸손한 왕으로 오십니다. 그분을 맞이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오늘 내 마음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강도의 소굴처럼 거짓과 편견과 욕심으로 더러워진 내 마음의 성전을 그가 그렇게 하셨듯 우리에게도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겼듯 그분은 우리의 발을 씻겨주실 것입니다. 자신의 살과 피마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며 내가 이진상을 위하여 다 이루었다 하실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왕처럼 황금 투구를 쓰고 백마를 타고 수많은 군사를 데리고 오는 왕이 아닙니다. 그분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분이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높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나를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영접해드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